고향의 푸른 하늘 최병화. 정숙이는 오늘도 약속한 시간에 장 옆 골목에 있는 커다란 곳간 앞에서 언니 정희가 오기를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벌써 반 시간 동안이나 기다렸지만 오늘은 웬 까닭인지 언니가 오지 않아서 기다리다 못해 집으로 가려고 앉아있던 자리에서 막 일어서려고 하던 차입니다. 정숙아, 너 퍽 기다렸지? 얼른 오려고 애를 썼지만 오늘은 집에 손님이 오셔서 어떻게 바쁜지 빠져나올 수가 있어야지. 하고 숨이 차서 새끈새끈거리면서 뛰어온 소녀는 말할 것도 없이 정숙이 언니 정희였습니다. 보니깐 정희와 정숙이는 똑같이 하얀 에이프런을 걸치고 손에는 커다란 바스켓을 들고 있었습니다. 형제는 정답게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고기, 계란, 포도주, 밀가루를 사면서도 형제는 이야기할 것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앞으로 열흘밖에 안 남았다. 넌 빠져나오기가 쉽지만 나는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다. 그렇지만 죽을 힘 잡고 해본다면 못할 노릇이 없다. 정숙아, 너도 눈치채지 않게 정신 차려야 한다. 정희는 계란을 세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염려 마루. 그렇지만 언니가 좀 어렵겠수. 주인 에밀코 아주머니가 그렇게 무섭고 사나우니깐 감쪽같이 될까? 난 그걸 생각하면 마음이 놓이지 않어. 만일 들키든지 하면 끝내 언니는 잡혀 죽을는지도 알 수 없으니까. 하고 정숙이가 얼굴을 찡그리면서 말하였습니다. 너 또 그런 말을 하는구나. 넌 참 겁쟁이야. 만일 들키든지 하면 이런 악착스러운 곳에서 구차스럽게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는 편이 낫지 않느냐? 그런 쓸데없는 생각은 하지 말고 보름날 밤 잊어버리지 말고 꼭 정거장으로 나와야 한다. 응? 믿음성 있는 언니는 이러한 말로 동생의 결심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나도 안다우. 나도 얼른 조선에 갈 수 없게 되면 하루바삐 죽는 편이 나은 줄 안다우. 그렇고 말고 두 사람이 죽을 일만 자꾸 한다면 무슨 어려운 일이든지 못할 노릇이 없다. 자, 난 오늘 손님이 와서 바쁘니깐 얼른 가야겠다. 내일 또 만나자. 잘 가거라, 응?
언니 정희는 살 것을 다 사고 나서는 동생 정숙이보다 한 걸음 먼저 장 밖으로 나와서 무거운 바스켓을 안고 줄다름을 쳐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에밀코 아주머니는 이 동리에 단 한 집밖에 없는 여관집 주인이었습니다. 일찍이 과부가 되어서 어린애도 하나도 없이 쓸쓸하게 지내는데 원체 성미가 급하고 인정이 두텁지 못해서 정희를 곰살굽게 굴어주지 못했습니다. 너 오늘도 길에서 장난치다 왔구나? 이런 말 안 듣는 조선계집애년. 오늘은 손님이 세 분이나 오셔서 바쁘니까 오 분 동안에 핑 댕겨오랬더니 그래 십일 분이나 지나서 와? 에밀코 아주머니는 정희를 보자마자 물어뜯을 듯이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가지고 있던 빗자루로 정희의 잔등패기를 때렸습니다. 욕을 먹고 매를 맞았지만 으레 그러려니 하였으므로 한마디 말도 하지 않고 바스켓을 내려놓았습니다. 만일 한마디라도 말대답을 하면 그 당장에 아주머니가 들고 있는 그 더러운 비가 자기 얼굴 한복판에 떨어질 것을 잘 안 까닭이었습니다. 이곳은 만주국의 아주 한 끝가는 북쪽인 시베리아와 몽고의 국경, 대자보라고 하는 쓸쓸한 곳이었습니다. 도회지라는 것은 그저 빈말뿐이고 대련이란 중국의 항만도시와 조선 방면에서 하얼빈으로 가는 정거장이 있는 것과 또 만주국, 러시아, 몽고 세 나라 국경이 되는 곳이므로 만주국과 러시아의 수비대가 있는 것과 그리고 모두 인구를 합하면 겨우 오천 명이 될까 말까 하는 퍽 한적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하필 이러한 외국 땅에 조선소녀 정희와 정숙이 형제가 흘러와서 러시아 사람의 집에서 하녀의 신세가 되어 그나마 마음 편한 날이 없이 악착스러운 고생을 하고 지낼까? 여기에는 참말로 듣기에도 애달픈 이야기가 있는 것입니다. 불행한 두 형제의 아버지는 전에 서울서 크게 장시를 하시었는데 고만 장사의 재미를 보지 못하여서 지금으로부터 열세 해 전 세 살 된 언니 정희와 갓 낳은 동생 정숙이를 어머니와 함께 정희 외갓집에 맡기고 만주로 가시더니 삼 년 후에는 시베리아에도 한 구석인 이르쿠츠크란 곳에 있다고 편지가 나왔습니다.
담력이 세시고 모험하기 좋아하시는 정희 아버지께서는 이곳에서 삼 년 동안 부지런히 장사하시는 동안에 크게 성공하시어서 이제는 돈을 많이 모으시게 되었습니다. 그래 그것은 정희가 여섯 살, 정숙이가 세 살 되던 봄에 아버지에게서 돈과 사람이 나와서 어머니께서는 정희 정숙이를 데리고 아버지에게로 갔습니다. 조선과 만주국 사이에 있는 압록강 철교를 건너 끝없는 만주벌판을 지나 시베리아 한 구석인 이르쿠츠크까지 지루한 긴 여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 집안 네 식구가 조선 사람이라고는 열 사람도 못 되는 타국 하늘 아래서 즐겁고 복스러운 날을 삼 년 남짓 보냈을까 말았을까 할 때 어느 날 밤 그 무서운 도적떼가 쳐들어와서 가게에 있는 물건을 무엇이든 깨끗이 다 집어간 다음 집에다가 불까지 질러 놓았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도적들에게 대항하시다가 권총을 맞으시고 그 자리에서 무참하게 돌아가시었습니다. 그것이 지금으로부터 이럭저럭 오 년 전 가을, 정희가 아홉 살, 정숙이가 여섯 살 되던 때였습니다. 꽃밭에 불 질러 놓은 것 같은 이 끔찍한 꼴을 당하신 어머니께서는 고만 얼빠진 사람 같은 정신없는 사람 같은 슬픈 어머니가 되어 버리셨습니다. 너무 자세한 이야기를 쓰면 너무나 가엾어서 눈물이 앞을 가리겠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사흘째 되던 날 어머니께서는 고만 미친 증이 생기셨습니다. 어린 두 형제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서로 부둥켜 안고 울기만 하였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귀신 같은 무서운 사람만 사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불행한 세 식구에게 마음껏 동정한 돌아가신 아버지와 친하게 지내던 크리프스키란 러시아 사람이 손수 하얼빈까지 바래다 주면서 조선으로 나가라고 여비까지 주면서 자기는 도로 이르쿠츠크로 돌아갔습니다. 세 식구에게 불행한 것은 그것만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하얼빈에서 아주 미쳐버린 어머니께서는 다른 병까지 덮치어서 몸이 몹시 파리해지시더니 기차가 쓸쓸한 새나라 국경을 지나갈 때 어머니 병 증세가 번쩍 더해져서 아주 아주 위급해졌으므로 어쩔 수 없이 차에서 내려서 의사의 진찰을 받기로 되었습니다. 병든 어머니하고 두 형제가 기차에서 내린 곳이 지극히 조그마한 정거장 대자보란 곳이었습니다. 이곳에는 의사라고는 한 사람, 여관이라고는 한 집밖에 없었습니다. 불행한 일만 덮치고 덮친 가엾은 어머니께서는 의사인 벨코프 집에서 고만 숨이 끊어지셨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정희와 정숙이는 어쩔 수 없이 정희는 여관집 밥값 대신으로 에밀코 아주머니가 붙잡아두고 정숙이는 약값 대신으로 벨코프 아저씨가 맡기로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형제는 비록 한 동리이지만 서로 헤어져서 웃음 없는 쓰라린 세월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정희와 정숙이 형제는 지금까지 이렇게 어두컴컴하고 비참한 날을 보내왔지만 지금처럼 웃음 없는 쓰라린 세월을 그날그날 보내지만 조금도 마음이 삐뚤어지거나 수심 쌓인 것을 조금도 찾아볼 수 없는 그야말로 씩씩하고 건강한 아름다운 소녀들이었습니다. 단발머리에 일할 때 쓰는 하얀 모자를 쓰고 앞에 에이프런을 걸친 맵시는 원체 얼굴이 흰데다가 러시아 옷을 입었으므로 얘들이 조선 여자인지 얼른 보아서는 누구든지 몰랐습니다. 더욱이 어렸을 때 이곳에 왔으므로 러시아 말도 러시아 사람 뺨치게 잘하였습니다. 의사인 벨코프 아저씨는 여관 주인인 에밀코 아주머니보다는 될 데도 없이 마음이 착하고 인정이 있는 좋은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늘 밖으로 병지를 진찰하러 나가시므로 동생 정숙이는 한결 마음이 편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강아지를 데리고 놀기도 하고 책도 읽을 틈이 있지만 언니 정희는 이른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단 십 분 동안만이라도 정희 마음대로 보내는 시간이라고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희가 가엾은 동생 정숙이와 오 분이나 십 분 동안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동리 한복판에 있는 장으로 반찬거리를 사러 갈 때뿐으로 두 형제는 장 옆 골목에 있는 큰 곡간 앞에서 누가 먼저 가든지 기다리고 있다가 둘이서 함께 고기랑 계란이랑 밀가루랑 여러 가지 반찬거리를 흥정하면서 그 짧은 동안에 겨우 몇 마디 이야기를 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비록 그 짧은 동안이나마 가엾은 이 두 형제에게 있어서는 다시 없는 행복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형제가 잊어버릴 수 없는 것은 이르쿠츠크에서 무참히 돌아가신 아버지와 벨코프 의사의 집 병실에서 가엾이 돌아가신 어머니와 자기 두 사람이 이 세상에 나와서 처음 공기를 호흡하던 조선에 있는 서울 생각이었습니다. 돌아가신 부모님은 암만 사모하고 생각한들 두 번 다시 만날 수가 없지만 조선이란 곳, 서울에 가면 돌아가신 부모님의 형제도 더러 계시어서 우리들을 반가이 맞이하시리라 하고 가히 없는 남쪽 하늘을 하염없이 바라보면서 조선 땅을 몹시도 그리워하였습니다. 좀처럼 해서 어려운 일이라 하겠지만 두 형제는 어느 때든지 기회를 보아서 그리운 조선으로 돌아가리라 하는 결심을 되풀이하고 되풀이하고 하였습니다. 그때 준비로 단 일전 한 푼인 적은 돈이 생겨도 형제는 써버리지 않고 모아두었습니다. 에밀코 아주머니는 마음이 나쁜 것이나 지지 않게 또 몹시 인색한 사람이므로 여간해서 돈 한 푼 주지 않았지만 벨코프 의사는 마음이 내키는 대로 오십 전 혹은 일 원 이렇게 정숙이에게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푼 두 푼 모은 것이 그동안 삼십칠, 팔 원이란 적지 않은 돈이 되었습니다. 그 돈만 가지면 만주를 지나 조선 평양까지 갈 차비는 될 듯이 생각을 하였습니다. 평양까지 가서는 서울 외갓집으로 전보를 치면 데리러 오려니 생각을 하였습니다. 외갓집 주소를 모르므로 전에 자기를 데리러 온 성구 아저씨가 대련에 있다는 말을 들었으므로 우선 대련으로 가리라 하였습니다. 정희가 죽을 일만 자꾸 하면 하고 마음 약한 동생 정숙이를 장에서 반찬거리를 사면서 동생의 결심을 북돋아 준 것은 아주 최후의 결심을 실행해보자는 의논이었던 것입니다. 보름날 밤에 잊어버리지 말고 꼭 정거장으로 나오너라. 정희는 정숙이에게 이렇게 거듭 다짐을 주었습니다. 아, 보름날 밤 형제는 죽기로 결심하고 그날 밤 새나라 국경에 있는 쓸쓸한 정거장 대자보에서 돈 주고 산 물건같이 어느 때까지나 놓아 보내려고 하지 않는 러시아 사람의 손을 빠져 조선으로 향하여 도망갈 결심을 하였습니다.
에밀코 아주머니와 벨코프 아저씨는 하얼빈에서 난 백계 러인으로 두 사람은 사촌 남매간이었습니다. 그래 하얼빈에는 이 두 사람의 부모들이 살고 있으므로 두 사람은 매달 보름날이면 의뢰 밤차로 하얼빈으로 가서 한 이틀 동안 묵었다가 대자보로 돌아오는 것이 버릇같이 되어 있었습니다. 형제가 손을 꼽아가면서 기다리고 있던 그날 밤은 기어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언니 정희는 언제든지 에밀코 아주머니 배웅을 나가므로 하얼빈 가는 기차와 엇갈려서 정거하는 기차를 잡았다면 어렵지 않게 대련까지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좀 힘든 것은 동생 정숙이었습니다. 정숙이는 벨코프 아저씨가 정거장으로 나가시면 문을 꼭 닫고 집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려운 일은 하얼빈행이나 대련행 기차 시간이 똑같은 까닭입니다. 만일 정거장에 가는 정숙이를 집안 사람이 알게 된다면 몇 날을 두고 이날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던 형제의 즐거운 날은 아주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 번 의논한 일이라 지금은 주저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약한 정숙이도 굳게 결심하고 울렁거리는 가슴을 간신히 진정시켜가면서 벨코프 아저씨를 대문 밖까지 배웅을 하고 나서는 부지런히 자기 방으로 뛰어 들어와서 외투를 입고 검정 목도리로 얼굴을 반이나 가리고서는 조그마한 바스켓을 들고는 살같이 뒷길로 돌아서 정거장으로 뛰어갔습니다. 돈은 어저께 미리 언니에게 다 맡기었습니다. 정숙이가 가만히 정거장 옆 골목에서 변소 앞 컴컴한 곳까지 가면 정희가 대련까지 가는 차표를 사가지고 있다가 한 장을 건네주기로 약속을 하여 두었습니다. 마음이 좀 단단한 정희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일을 당하게 되니까 정신이 자꾸만 떨려나왔습니다. 정희는 그날 밤 에밀코 아주머니 뒤를 따라서 정거장으로 나갔습니다. 정희는 그저 목도리만 두른 채 에밀코 아주머니의 무거운 가방을 두 손으로 든 채 정거장으로 걸어갔습니다. 정거장에 이르렀을 때에는 아직 두 군데 기차가 도착하려면 이십 분이나 있어야 합니다. 아주머니, 표는 제가 사다 드리죠. 정희는 결단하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때마침 아주머니 아시는 이가 인사를 하면서 왔으므로 아주머니는 돈지갑째 내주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처음 계획은 어렵지 않게 성공하였습니다.
정희는 돈지갑을 받아들고는 즉시 표 파는 곳으로 가서 하얼빈 한 장 주세요 하고 큰 소리로 말한 뒤에 자기 돈 지갑에서도 미리 대련까지 가는 차값 세둔 것을 내밀고는 대련까지 가는 차표 두 장만 또 주세요 하고 이번에는 가느다란 목소리로 말하였습니다. 차표는 이렇게 해서 정희 손에 쥐어졌습니다. 아주머니에게 돈지갑과 차표를 드린 다음 시치미를 뚝 떼고 변소 쪽으로 살금살금 갔습니다. 그곳에는 동생 정숙이가 벌벌 떨면서 우두커니 서 있었습니다. 정거장 대합실에는 벨코프 아저씨 댁 식구들이 모여 앉아서 왁자지껄 떠들고 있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러자 얼마 안 돼서 하얼빈 가는 기차가 플랫폼에 들어왔습니다. 정희는 에밀코 아주머니를 차간까지 모시고 들어갔다가 나와서는 육교를 한달음에 뛰어 올라가서 반대 방향인 대련으로 가는 플랫폼으로 뛰어 내려갔습니다. 마침 그때는 대련행 기차가 깜짝 놀랄 듯한 기적소리를 지르고 정거를 한 때였습니다. 언니! 그때까지 개찰구 앞에서 얼굴이 새파래가지고 서있던 정숙이가 다리에서 뛰어내려오는 언니를 보자 급히 표를 찍어가지고 들어와서 언니 품에 안기면서 크게 부르짖었습니다. 정숙아, 인제 맘 놔라. 정희는 이렇게 위로하면서 울고 있는 동생을 안을 듯이 해가지고 대련행 기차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형제는 자리를 정하고 앉아서 한숨을 휘 하고 쉬자 기차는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동안 정숙이와 정희는 아무 말도 못하고 눈물만 비오듯 흘리면서 서로 꼭 껴안고 있었습니다. 둘이 눈물을 거두고 흥분된 마음을 진정시켰을 때는 기차는 새나라 국경 어느 곳을 지나는지 도무지 분간을 할 수가 없는데 어느 틈에 오기 시작했는지 함박눈이 펑펑 쏟아져서 발가벗은 상과들을 곱게 흰옷을 입혀주고 있었습니다. 그 이튿날 저녁 대련에 도착해서 성구 아저씨 있는 곳을 찾아서 서울 외갓집 주소를 알아가지고는 그곳서 이틀 밤을 편안히 쉬어서 사흘째 되는 아침에 봉천행 기차를 탔습니다. 봉천서 경성행 기차를 바꿔 탔습니다.
기차가 압록강 철교를 지날 때 구름에 가리었던 조금 이지러진 스무날 달이 구름을 헤치고 나와서 강위를 낮같이 환하게 비추어 주었습니다. 정숙아, 이 강이 압록강이란다? 그럼 이 다리만 다 건너가면 조선 땅이게? 형제는 자기들이 이사 올 때, 즉 언니 정희가 여섯 살, 동생 정숙이가 세 살 때 어머니 품에 안겨서 아버지를 만나러 이르쿠츠크를 갈 때 이 압록강을 건너갈 때는 아무것도 몰랐더니 그때로부터 십 년 후 오늘 부모를 타국 땅에 파묻고 이 압록강을 건너 부모 안 계신 조선 땅을 디디게 될 때 형과 아우는 그대로 쫙쫙 울어졌습니다. 그러나 형과 아우는 손을 잡고 맹세했습니다. 우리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꺾이지 말고 굳세게 살아가자.